안녕하세요. 오늘은 사각김밥 튀김을 만들어 봤어요. 김치볶음밥 김밥이고, 그리고 안에는 모짜렐라 치즈가 녹아있고 달걀 노른자 반숙이 들어있어요. 제일 먼저 김치볶음밥을 만들어주세요. 김치볶음밥은 원하시는 재료 넣고 만드시면 돼요. 저는 햄이랑 김치랑 밥 이 세 가지 재료로만 만들 건데요. 오늘은 김밥으로 꽁꽁 싸맬 거기 때문에 평소에 김밥에 넣지 못하던 탈출 잘하는 재료들 다 넣고 만드셔도 돼요. 저는 햄을 먼저 볶아준 다음에 김치를 넣고 볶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밥을 넣었어요. 재료들을 잘 섞으신 다음에 계속 볶아주시면 되는데요. 그렇게 볶다 보면은 밥이기 때문에 팬 아래에 뭔가 달라붙어요. 그때는 김칫국물을 넣어주세요. 김칫국물이 너무 짜다고 생각하시면은 김칫국물이랑 물이랑 섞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바닥을 잘 긁어주면서 맛있는 게 달라붙으면 아까우니까요. 박박 긁어가면서 볶아주세요. 이제 완성이에요. 이제는 불을 끄시고 밥을 좀 식혀주세요. 지금부터는 사각김밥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모짜렐라 치즈를 갈아서 김 위에다가 얇게 펼쳐줬어요. 치즈는 없으면은 안 넣으셔도 되고요. 체다 치즈도 괜찮고 김치볶음밥이랑 김이랑 어울리는 치즈라면은 종류는 상관없어요. 그리고 달걀 노른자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소주잔을 엎으신 다음에 김치볶음밥을 주변에다가 펼쳐주시는데요. 이때는 살살 눌러가면서 헐겁지 않게 좀 꽉꽉 찬 느낌으로 모양을 잡아주세요. 밥의 높이는 3cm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저렇게 모양을 잡아주신 다음에 이제는 소주잔을 빼주세요. 근데 좀 미끄러웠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달걀 노른자를 쏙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자리가 좀 남았더라고요. 이럴 때는 달걀 흰자를 좀 넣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밥으로 채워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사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김이 밥에 워낙 잘 달라붙기 때문에 모양 잡기는 아주 쉬워요. 먼저 위아래로 접어주신 다음에요. 양옆은 김을 살짝 모은 다음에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밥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제는 모자라는 부분을 재단을 해서 덮을 거예요. 김을 반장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사각김밥 위에다가 덮으신 다음에 필요한 만큼만 잘라주세요. 그리고 김치볶음밥에 밥 부분만 김의 가장자리에다가 발라주세요. 그리고 나서 사각김밥 위에다가 덮어주시면은 완성이에요.
밥 자체가 아주 훌륭한 접착제이기 때문에요. 아주 단단하게 모양이 잡혀 있어요. 이거는 여기 놔두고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사각김밥 모양을 잡으신 다음에요. 다시 재단을 해서 김을 좀 잘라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김치볶음밥을 펼쳐주시고 위에다가 덮어주시면 돼요. 아래 모양은 좀 잘 안 잡혀도 상관없어요. 그냥 덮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모양이 잘 안 잡히더라도 다시 한번 잡을 기회가 있거든요. 이거는 아까 남은 달걀 흰자예요. 달걀 흰자에다가 사각김밥을 적셔주세요. 그리고 빵가루를 묻혀주시면 돼요. 그런데 원래 튀김할 때는 밀가루를 먼저 묻힌 다음에 달걀물에다가 넣어주잖아요. 그런데 김은 물기가 별로 없기 때문에 밀가루는 안 묻히고 그냥 달걀물에다가 넣어줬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김이 좀 축축한 상태라면은 밀가루 먼저 묻히시고 달걀물 그리고 빵가루 순서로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조금 더 단단하게 옷이 입혀질 것 같아요. 지금 제 손이 달걀물이 묻어서 축축하거든요. 그래서 수저를 이용해서 빵가루를 입혀줬어요. 빵가루를 골고루 옆면까지 꼼꼼하게 빵가루를 입혀주세요. 그리고 180도 정도 되는 기름에다가 살짝 튀겨내시면 되거든요. 제가 김밥을 동그랗게 안 만들고 납작하게 만든 이유가요. 기름을 조금이라도 덜 쓰기 위해서 그랬어요. 동그랗게 만들면은 퐁당 담가야 되기 때문에 기름이 많이 들거든요. 이렇게 앞면, 뒷면, 옆면을 노릇노릇하게 튀겨내시잖아요. 그러면은 안에 있는 달걀 노른자는 자연스럽게 반숙이 돼요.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는 쭉쭉 늘어나는 상태가 돼요. 사이드는 저렇게 팬을 기울이신 다음에 구워주세요. 너무 오랫동안 튀기면은 치즈가 저렇게 흘러나오기도 하고 달걀 노른자가 단단하게 익을 수 있으니까요. 적당한 때에 팬에서 꺼내주세요. 그리고 기름종이나 키친타올로 기름을 빼신 다음에 드시면 돼요. 저는 반을 잘라볼게요. 달걀 노른자 넣고서 이렇게 자를 때는 항상 긴장이 돼요. 노른자가 다 익어도 안 되고 생달걀이어도 안 되잖아요. 그런데 보니까 적당하게 반숙이 됐어요. 일부는 다 익었는데 일부는 살짝 흐르는 상태예요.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잘라서 먹는 게 아니고요. 손으로 들고 뜯어 먹는 거예요. 이렇게 튀김옷을 입혀서 튀기니까 김으로만 감쌌을 때보다 훨씬 단단해져요. 그래서 이 상태로 어디 놀러 나갔을 때 가지고 가서 드셔도 돼요. 이제 먹어볼게요.
빵가루 묻히고 튀긴 거니까 당연히 바삭하죠. 그리고 빵가루 튀긴 거는 시간이 지나더라도 계속 바삭한 상태로 있기 때문에 나들이 갈 때 가지고 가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모짜렐라 치즈가 식으면은 좀 단단해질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체다 치즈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치즈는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맛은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김치볶음밥만 먹어도 맛있는데 여기에다가 치즈도 넣고 달걀 노른자도 들어있고, 그리고 저는 김을 튀긴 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김말이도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직 달걀 노른자는 등장을 하지 않았어요. 달걀 노른자가 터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맛있으면 노른자까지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 순간이었어요. 그 전에 치즈 녹은 거부터 보세요. 쭉쭉 잘 늘어나고 있는데요. 저 안에 달걀 노른자가 지금 보이고 있어요. 보이시죠? 지금 보니까 달걀 노른자가 살짝 터져서 그 옆에 김치볶음밥에는 소스처럼 녹아내렸어요. 이제 노른자까지 같이 먹어볼게요. 이런 상태예요. 저는 김치볶음밥, 달걀, 김 이 세 조합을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비슷한 요리를 두 번 정도 영상으로 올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바삭바삭한 데다가 치즈까지 들어가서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 간식이나 나들이 음식으로 꼭 한번 해보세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